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에게 이만큼 건강과 평안과 작은 믿음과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곳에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또 가정에서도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저희들이 성경 말씀 앞에 앉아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은혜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쳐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몇 마디 말씀을 나누며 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기만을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열왕기상 16장 말씀, 오므리와 아합, 오므리와 아합. 1절부터 읽어보십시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사를 꾸짖어 가라사대, 내가 너를 진토에서 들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여 저희 죄로 나의 노를 격동하였은즉 내가 너 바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자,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 바사를 꾸짖어 말씀하신 것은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한 말씀과 비슷했습니다.
그 우상 숭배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선포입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는 말은 바로 우상 숭배했다는 뜻입니다. 5절 계속 봅시다. 바사의 남은 사적과 무릇 행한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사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 임하사 바사와 그 집을 꾸짖으심은 저가 여로보암의 집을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 손의 소위로 여호와의 노를 격동하였음이며 또 그 집을 쳤음이더라. 다시 말하기를 바사가 여로보암의 집을 본받았다. 앞에서는 여로보암의 집 길로 행하였다 같은 말인데 우상숭배했다는 말이죠. 바사가 우상숭배한 것이 하나님의 노를 일으켜서 예후의 그런 재앙 선언의 말을 듣게 되었고, 또 덧붙이기를 또 그 집을 쳤음이더라. 여로보암의 집을 친 것도 하나님의 진노의 이유라고 말합니다. 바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이었으나 여로보암을 징벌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바사를 들었었지만은 반역의 행위 자체는 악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군대 장관이 왕을 반역하는 것은 그 악이죠. 왕이 믿고 그래도 다 이 일 저 일을 맡겨놓았는데 왕을 반역했으니 진노를 받을 만하다는 뜻입니다. 8절 보십시다. 유다왕 아사 제26년에 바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을 위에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궁내 대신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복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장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들어가서 저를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왕 아사 제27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그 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을 죽이되 남자는 그 족속이든지 그 친구든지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그 가족들, 그 친족들이나 친구들까지라도 다 죽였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후로 바사를 꾸짖어 하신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 아들 엘라의 죄를 인함이라. 저희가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로 범죄케 하여 그 헛된 것으로, 헛된 것으로, 헛된 것은 우상숭배를 말하죠. 헛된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무릇 행한 일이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앞에서도 우리가 디르사에 거했다. 또 여기에 엘라도 디르사에 있었다. 디르사는 사마리아에서 동쪽으로 약 13 혹은 14km쯤 떨어진 곳에 있는데, 그리고 북방 이스라엘의 당시의 수도이었다고 봅니다. 후에는 사마리아가 수도가 됐죠. 자, 그 엘라가 왕이 된 지 2년쯤에 국내 대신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왕이 마시고 취하는 일을 많이 했네요. 그 신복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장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그를 쳐 죽이고 대신 왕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바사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바사에게 말씀하신 대로 바사의 온 집을 다 멸하였습니다. 그것은 바사의 죄 때문에 혹은 그 아들 엘라의 죄 때문에 그렇게 다 우상숭배의 죄를 가리켰다고 봅니다. 15절 계속 보십시다. 유다왕 아사 제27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시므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그렇게 반란을 일으켰고, 그러나 7일 동안 왕이 되었고, 때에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장관 오므리로 이스라엘 왕을 삼음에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위소에 들어가, 위소는 특별한 은밀한 도피처를 말하는데 왕궁 위소 도피처에 들어가 가서 왕궁에 불을 놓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함을 인함이라. 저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이도 마찬가지로 우상숭배자란 말이죠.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 모반한 일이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우상숭배가 이렇게 많았던 이스라엘 나라에는 모반과 내전으로 인한 피 흘림과 살육이 그치지 않았고 이것은 하나님의 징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우상숭배가 가득한 나라에 내리시는 그런 징벌이었습니다. 21절 보십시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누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쫓아 저로 왕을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쫓았더니 오므리를 쫓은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쫓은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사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12년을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치리하니라. 저가 은 2달란트로, 2달란트, 한 달란트는 30kg이라고 했죠. 2달란트 약 60kg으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러니까 사마리아라는 그 성, 나중에 성이 된 수도가 된 사마리아는 세멜이라는 사람의 소유의 땅이었습니다. 산이었는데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 이름을 그 산 주인이 되었던 세멜의 이름을 쫓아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그래서 오므리 7년부터 제7년, 6년까지 디르사에 있었고 오므리 제7년부터 사마리아가 북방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25절 계속 봅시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 헛된 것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케 하였더라. 오므리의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 베푼 권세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오므리가 바로 아합의 부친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모반도 일어났지만 모반한 왕이나 그 전 왕이나 똑같이 우상숭, 헛된 것들로 하나님의 노를 격발했다. 그것은 우상숭배했다. 우상들로 하나님의 노를 일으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9절 보십니다. 유다왕 아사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자, 앞에 그 부친 오므리도 그 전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을 행했다고 했는데 아들 아합은 더 그렇다. 그러니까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 그렇게 역시 기록하고 있고, 우상숭배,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그러니까 금송아지 숭배, 우상숭배를 하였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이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말했습니까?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로 아내를 삼고, 그것이 바로 아합의 아내 이세벨, 엘리야 때죠. 이때가 바로 이세벨 이라는 이름이 성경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인 이세벨로 아내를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숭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사당 속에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그러니까 사마리아 수도 안에 바알의 사당을 왕후가 섬기는 신의 사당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알의 사당을 세워서 본격적으로 바알 숭배를 힘썼습니다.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며, 저는 그 전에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 금송아지 우상 숭배의 죄뿐 아니라 바알 숭배를 힘썼다. 아세라 목상도 만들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매우 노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34절 마저 봅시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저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문을 세울 때에 말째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오래전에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점령한 후에 맹세하여 말하기를, 여호수아 6장 26절에 그런 말씀이죠. 이 여리고성을 누구든지 일어나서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러니까 여리고성 건축하지 말아라. 그리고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장자를 잃을 것이요. 그랬는데 여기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를 재건하려고 그 터를 쌓았을 때, 기초를 쌓은 거죠. 터를 쌓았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으니까 그 저주대로 됐죠. 또 문을 세울 때에 계자를 잃으리라. 여호수아 6장 26절은 계자라는 말이 막내 아들이라는 한자 말입니다. 계자를 잃으리라. 그 말씀대로 여기에 문을 세울 때에 말째 아들 스굽을 잃었다. 참 여호수아의 저주의 선언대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참 저주의 말도 힘, 효력이 있습니다. 본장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이스라엘 왕들 바사나 시므리나 오므리나 아합이나 이런 왕들은 다 그 선조 여로보암의 악, 곧 우상 숭배의 악과 또 아합 같은 것은 거기에 더해서 바알과 아세라 숭배까지 우상 숭배의 악과 또 반역의 악, 계속 반역, 반란, 모반, 반역을 하죠. 그런 악을 본받아 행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는 도구들로 쓰였지만은 그들의 악은 여전히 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우리는 선조들의 오류, 선조들, 우리의 부모님 세대, 조상들의 잘못을 답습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상숭배와 반역, 여기에서는 우상숭배의 죄, 반역의 죄, 이것을 언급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가지 않아야 하겠다. 부모님들이 잘못을 했을지라도 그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아, 저렇게 살면 안 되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바로 살아야지. 그렇게 깨닫고 그 죄, 부모님의 죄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은 혹 실패했을지라도 우리가 그거 본받아서 우리도 실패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는 각자 개인의 도덕적 책임을 우리가 바로 다 해야 하겠습니다. 선조들의 죄를 본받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 왕들은, 이스라엘 왕들은 선조들을 그대로 본받아서 그 우상숭배 여전히 하고 그 반역 여전히 하고 그렇게 악을 행하다가 다 망합니다. 둘째로 바아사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노를 일으켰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이 완전히 멸망하리라는 선언을 받았고, 그 선언은 그의 아들 엘라 때 군대 장관 시므리가 반역을 일으켜 바아사의 온 집을 다 멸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오므리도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의 노를 일으켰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맨 끝에 읽었던 베델 사람 히엘은 여리고를 건축하다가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어버렸다. 그 여호수아의 저주의 선언은 다 알려져 있는 선언이고 성경에 기록할 정도로 다 모두들이 여리고 사람들은 알았을 터인데, 그 뭐 저주 옛날 그 한 저주 뭐 있다고 하는데 그거 너무 신경 쓸 거 없다. 우리가 다시 건축하면 되지 하고 아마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앞에서 한 그 저주는 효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면 벌 받는다, 벌 받는다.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다. 그것을 여기에 구약의 역사에서, 열왕들의 역사에서 우리는 생생하게 보고 또 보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악하게 살면 벌 받는다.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두려워하고 모든 악을 멀리해야 되고 버려야 됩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야. 악하게 살지 말아라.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대로 악을 멀리해야 하겠습니다. 우상숭배의 악을 특별히 멀리하고 반역의 악도 좋지 않습니다. 사람이 각각 처한 곳에서 자녀는 부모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라. 그럼 그렇게 하고, 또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순종하라. 성경에 가르쳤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예? 또 직장인은 윗사람을 존중하고 잘 순응해서 그렇게 자기 할 일을 잘하라. 그렇게 성경이 가르치는 질서의 교훈을 우리가 존중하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옳지요.
셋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만 살아야 하겠습니다. 의롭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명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 계명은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 열심히 읽으세요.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시편 1편에 말씀하고 또 시편 119편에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밤에도 읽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도 말씀을 묵상하고, 그러니까 새벽 예배에 단 쌓는 것이 참 복된 일이죠. 힘든 일이긴 하죠. 육신적으로는 좀 힘들 일이지만은 이 규칙을 잘 지키는 자들은 참 복된 일이 아닙니까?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걸어가려면 말씀의 교훈의 지시를 받아서 가는 것이 옳다. 성경의 교훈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의요 선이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도 우리가 잘 아는 요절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주야로 묵상하고 의의 길, 선한 길을 걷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선조들의 악을 본받지 말아야 되고, 또 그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킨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밝히 보고, 나는 그렇게 살지 않으리라. 하나님 앞에 복받는 자가 될지언정 하나님 앞에 노를 당하는, 진노를 받는 그런 삶을 결코 살지 아니하리라. 굳게 결심하고 말씀 중심의 의의 길, 선한 길을 걸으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조들의 잘못을 우리가 답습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을 행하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땅 위에 사는 동안도 노하시고 최종적으로 악에 대해서 어떻게 징벌하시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고 악을 행하다가 망하는 그런 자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악을 주님이 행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주신 신구약 성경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이 되어서 말씀 붙들고 주야로 묵상하며 의와 선을 행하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시고, 의로운 자, 온전한 성도들, 경건한 성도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주님, 병약한 모든 성도들, 또 수술 후 회복 중인 이들도 있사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속히 다 건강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